아, 그냥 이렇게 생긴 거네. 근데 이게 드, 왜 이렇게 핫도그 안 들어가네, 근데.
박스에서
빼봐봐라, 그럼. 이상하죠. 얘는 들어가나?
안 들어가지.
이렇게 하면은, 잠깐만, 줘봐. 거의 안, 들어가긴 들어가네. 잠깐만, 쌤. 나 손으로. 그루트가 천 원도 비싸더라, 인터넷에. 희귀템인가. 그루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얘가 인터넷에도 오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또 사고 싶어요. 진짜 귀엽다. 그리고 얘는 이렇게 뒤로 당겼다가 이렇게 두면 앞으로 나갑니다. 오씨. 심심할 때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에는 큰 건 없네요. 근데 되게 공간이 아주 큽니다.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가긴 한다. <laughs> 어떻게든 활용하겠다는 우리의 의지야. 근데 그거까지 안 들어갈 것 같아.
어, 안 되겠지?
응.
그래도 이 정도.
응. 어, 그 정도는 거뜬하네.
공간이 많이 남습니다.
음, 필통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예쁘네요. 시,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 어, 학생들이, 그 대학교 다니는 애들이, 어, 필통으로 진짜 괜찮겠다. 그래서 회의 때마다 이렇게 들고 오는 거야.
그래서 이게 똥템이다, 이템이다 투표를 하는 거예요, 댓글에.
어. <laughs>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가긴 한다. 예쁘네요. 그래서 모르겠다. 근데 이게 뭐, 뭐가 있을지는 상상도 못하겠다.
음.
이걸 들고 바깥을 한번 나들이를 가봐야겠어. 어때?
여기 무드, 뭐
인사티. 안녕. <laughs> 클러치. 클러치 같아?
조금 더 옆에 있게.
이렇게 어디 나들이 갈 때.
음.
개소리 집어쳐!
안 무서워하네. 까미? 너도 좋아 이게? 까미.
아, 되게 멋있는데요.
오, 야, 진짜 잘 어울린다. 어, 아주 잘 어울립니다.
Whatever it takes.
이상 이집사였습니다. 다, 아이고. <laughs> 왜 놀라, 빼, 빼기. 빼기 왜 이렇게 놀라냐?